안녕하십니까, 남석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 이천백팔십삼 번째 강의로 사주만큼 중요한 이름, 성명학과 명리학의 관계 두 번째 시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인문명리학 강의, 주역강의, 인문역사 강의 시간이 되겠습니다. 늘 말씀드린 내용, 제가 지은 책 제목 하단 자막으로 나오고 있는 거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성명학에 대해서, 이름에 대해서 음, 관련 내용을 이어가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름이 사주만큼 중요한 점을 여러분들이 간과하고 지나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 그 부분을 한 번 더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인간의 운명이라는 것은, 인간의 운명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살아오는 지난 생애의, 지난 생애의 인과로서 결정이 되어집니다. 여러분의 운명이라는 것은 그것이 여러분들은 뭐, 아니 뭐 지난 생에 뭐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어떻게 아는데 모르죠. 모르니까 현재 여러분의 삶을 보면은 아, 내가 지난 생애에 이런 형태의 삶을 살았겠구나라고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사주팔자를 놓고 딱 보면은 아, 이 사람은 지난 생애에 어떤 인생을 살았겠구나라고 볼 수가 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인과로서 이 사주팔자가 결정이 되면은 현생에서 그 사주팔자로서 실행에 옮기는 겁니다. 여러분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는 지난 생애에서 그러한 그 현재 어떤 운명을 결정을 했기 때문에 이 사주팔자로서 실행에 옮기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 지난 인과에 의해서 그렇게 되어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우주 만물은 마찬가지입니다. 고정되어 있는 운명이라는 것은 실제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고정될 수가 없는 겁니다. 고정될 수가 없고 항상 바뀔 수 있는 가변적 요소를 주어지고 있고 가지고 있습니다. 내재되고 있습니다. 인간 운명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뀔 수 있고 고칠 수 있는 가변적 요소가 주어져 있습니다. 이게 예를 들어 가지고 환경적 요인이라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어떤 부모의 자식으로 태어났고 어느 지역에 태어났는지에 대해서, 예를 들면 국가도 마찬가지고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좁게 보면은 가정이고 좁게 보면 지역사회입니다. 좀 더 넓게 보면 국가가 되는 것이고, 매일 전쟁하는 팔레스타인 같은 국가에 태어나는 것, 북한 같은 경우 나라에 태어나는 사람들은 똑같은 민족이고 똑같은 그건데, 한민족이고 똑같은 우리 핏줄이지만은 북한에 태어난 사람하고 한국에 태어나는 사람하고 똑같은 사람이다? 똑같은 사람이 맞습니다. 하지만은 그 사람이 태어나는 환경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살이 너무 많이 무거워, 살이 너무 많이 찌가 야다이고 병이 생기고, 어떤 사람은 못 묵어가지고 굶어가지고 병이 생기는 상황이고, 극과 극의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그 굶는 것이 좋아하는 사람들은 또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그런 사람들은 북한에 가서 다이어트 하고 싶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 가면은 다이어트 저절로 됩니다. 못 먹이니까 안 먹여주니까 다이어트 백 퍼센트 됩니다. 거기 가면은 살 싹 빠져가 옵니다. 근데 오면 올 수 있는지는 그거는 모를 일이고, 어쨌든 간에 그 똑같은 우리 한반도에서 태어났지만은 환경이 다릅니다. 완전히 다른 환경입니다. 그건 왜 그렇게 했냐는 겁니다. 왜 그렇게 어느 사람은 북한에 태어나고 어느 사람은 왜 남한에 태어났느냐는 겁니다. 그건 인과에 의한 것이라는 겁니다. 못된 짓 많이 하고 이상한 짓 많이 하고 음식 남은 거 막 버리고 많이 그래 했는 사람들은, 음식을 천대하고 있는 사람들은 반드시 다음 생에서 그 꼬라지가 보는 겁니다. 굶고 벌벌거리고 애쓰는 정말 진짜 아프리카 같은 그런 국가에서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경제난에 봉착해 있는 이런 상황에서 되는 국가에 태어나기 마련인 겁니다. 어쨌든 간에 이러한 환경적 요인과 함께 이 행운도 마찬가지입니다. 행운에서도 가변성이 있습니다. 대운, 세운 여기에서도 가변성이 주어집니다. 변화할 수 있는 요인이 나타납니다. 이걸 몰라서 못 잡을 뿐입니다. 그 다음째, 이 그 이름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명도 가변성을 가지고 있는 요인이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변적 요인에서 우리가 환경이나 운이나 이러한 그 가변적 요인에다가 추가되는 것이 바로 그 사람의 이름입니다. 성명이라는 것은 이 바로 환경적 요인과 동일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힘들게 노력하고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이 환경적 요인입니다. 환경적 요인이라는 것은 내가 원하면은 바꿀 수가 있는데 그게 쉽게 안 바꿔집니다. 안간힘을 쓰고 엄청난 각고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환경이 바꿀 수가 있는 겁니다. 내가 태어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불리한 조건들을 유리한 조건으로 바꿀 수가 있는 겁니다. 전화위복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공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것과 마찬가지로 성명도 똑같은 그러한 효과를 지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대로 지은 이름은 그 사람을 출세시킬 수 있는 이 효과를 나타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점들이 그 모르고 넘어가기 때문에 그런 건데 실제로 그럴 수 있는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민법이 바뀌어져 가지고 이름이 이상하면 쉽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쉽게 바꿀 수가 있는 고 개명 절차가 간단합니다. 그런데 과거 시대에는 이 개명이 쉽지 않습니다. 한번 이름 지어 놓으면 그 바꾼다는 그 자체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름은 이상하고 그걸 계속 부르기가 뭐 하니까 거기에 그러한 불편함 때문에 우리가 말하는 아호라든지 호라든지 이런 것들을 짓게 됩니다. 좀 고상하게 나오는 겁니다. 워낙 뭐 개또이 말또이 뭐 돌쇠 이러다가 이제 조금 이제 호가 되면은 좀 더 운치 있는 호들이 나옵니다. 뭐 운산이니 개사되고 뭐 이렇게 아주 멋있는 이름들이 호가 잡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상한 이름을 대신할 수가 있도록 쓰이는 것이 아호나 호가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름 짓기에 있어서 가장 그 기본적인 문제는 뭐냐 하면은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했지만은 사주를 보완할 수 있는 글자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말 사주를 아는 사람이 이름을 지었으면은 그 사주에 보완을 해야 될 문제점들을 채워줄 수 있는 글자를 선택하는 경우입니다. 그런데 이 그 따지는 뭐 집안들도 많, 많은 게 바로 항렬입니다. 항렬이 이거를 가지고 항렬의 자가 나옵니다. 글자가 하나씩 주어집니다. 이 글자를 맞추다가 보면은 똑같은 이름을 피해야 되니까 같은 항렬의 사람이 형제가 많으면은 이게 똑같은 이름을 피해야 되니까 이 중복된 이름을 피하다 보면은 이상한 이름자를 잡아 넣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로서는 이름자가 이상해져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대사회에서는 이런 항렬에 너무 치중하지 말아야 된다 하는 사실 또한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요즘은 그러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만은 혹시 모르니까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 성명학이라는 것은 성명학이라는 것은 오행과 수리, 숫자입니다. 오행과 숫자와 사주팔자 이 세 가지 요인으로서 법칙들이 구성이 됩니다. 성명학은 뭐 주역이나 명리학은 다양합니다만은 성명학의 법칙들은 요 세 가지입니다. 오행과 수리와 사주팔자 이거에 의해서 세 가지, 세 가지 요인으로서 법칙이 구성되기 때문에 이 그 다음 주에 이제 성명에서 또 추가로 되는 거 하나가 또 있습니다. 하나 또 잊어버리는 건데 이게 발음입니다. 발음. 정말해서 이 그 소리에 의한 이 발음에 의해서 음량이 달라지는 부분에 있어 가지고 이런 것들이 음량에서 어떤 그런 다른 것들이 음량에서 과연 상생하는 소리들이고 상생하는 의미와 상생하는 숫자냐에 의해서 상극과 상생을 서로가 피해야 되는 상생은 상생, 상극은 상극 이 의미로 일관되게 나가주는 것이 필요하다. 이런 것이 판단할 필요가 있다 하는 것이 성명학입니다. 기본입니다. 그래서 상생하는 이름자를 순서대로 놓는 게 중요하다 이런 의미가 또 따릅니다. 왜냐하면 운명이 순탄하기 위해서는 굴곡이 있어서 안 되는 겁니다. 상생이 됐다 상극이 됐다가 또 상생으로 넘어 굴곡이 있는 겁니다. 이렇게 돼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름 글자와 이제 그 뭐 문제가 따르면은 상생에 있어 가지고 숫자대로 따라가지만은 그 다음 이제 한문의 획수는 획수 이 숫자입니다. 숫자로서 음량이 판단이 됩니다. 음량이 판단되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상생의 문제가 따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자와 이 글자의 획수에 따라 가지고도 어느 글자와 어느 글자가 상극이 되는 것인지 상생이 되는 것인지를 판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든 요인들이 고려해 가지고 순서에 맞춰서 상생의 순서로 맞춰주는 것이 중요하다. 상극이 되어서는 상극됐다가 상생되었다가 상극되고 이렇게 돼버리면 굴곡이 너무 심해지는 이름자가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따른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순탄한 운명을 위해 가지고는 상생의 순서를 따르는 것이 유리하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오행에서 이제 오행의 법칙으로서 성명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삼원오행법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삼원오행법은 성명에다가 성명에서 성씨가 있으니까 그건 앞에 들어오는 성씨니까 성씨와 첫 이름자, 이름은 두 개니까 보통 외자도 있지만은 저같이 외자인 경우도 있지만은 이름이 두 자가 기본입니다. 그래서 성씨하고 첫 이름자, 그 다음 째 마지막 끝 이름자, 이것의 이름자를 구성하는 글자의 획수에 의해 가지고 이 획수를 각각 앞에 자, 뒤에 자, 성과 앞에 자, 그 다음 째 뒤에 자와 성, 이걸 더함으로써 기운을 판단하는, 획수에 의해서 기운을 판단하는 것이 삼원오행법입니다. 성명학에서. 그래서 삼원이라는 것은 천원, 일원, 지원으로 구분됩니다. 그런데 성명에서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 천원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타고난 성씨를 한자의 획수로 판단합니다. 한자의 획수로 판단하는 것이 이게 그 이 천원이 되는 것이고, 인원이라는 것은 성씨 더하기 첫 이름자가 이 전체 한문의 획수를 더해서 오행을 판단하는 것. 그 다음 이제 지원이라는 것은 첫 이름자하고 끝 이름자의 획수를 더하는 것. 이걸 가지고 우리가 오행을 판단하는 겁니다. 오행에서 상생과 상극을 판단하는 것이 삼원오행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행에서 생극을 판단한다. 삼원오행에서 예를 들어 생극을 판단한다면 기운을 판단하는 방법은 목오행을 가지는 사람이 이게 이제 목성씨인데 이게 성이 목이다. 그러면 오야디 이래 되면 목입니다. 이시라면 목, 목이 되는 겁니다. 오야디가 되니까 이시가 목이 되는데 이래 되면은 첫 이름자를 금을 놨다. 그리고 끝 이름자를 화를 놨다. 이렇게 되면은 이게 뭐 서로서로 극충을 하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 이름자끼리. 오행, 이게 뭐야. 이름자끼리 오행이 서로서로 극충을 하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평탄한 삶을 산다는 것 자체가 쉽지 않습니다.
이름자끼리 막 치고박는데 왜 가지고 그 사람의 운명이 평탄하다고 볼 수가 있느냐는 겁니다. 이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째, 자원오행법이 있습니다. 성명학에 자원오행법이 있는데 이거는 성씨하고 첫이름자, 끝이름자의 획수에 의해 가지고 오행 본성을 가지고 생각을 판단합니다. 즉 말하자면은 앞에서 말한 자원오행이나 삼원오행하고 비슷한데 이거는 이 그 오행 그 자체로서 획수와 그걸로 인해 가지고 오행을 찾아가지고 그 자체에서 이 글자에서 오행의 본성으로서 예를 들어 가지고 목극토가 된다든지 화극금이 된다든지 이러한 걸로서 이름자를 구성할 수는 안 된다는 겁니다. 생생생을 할 수 있는 거, 목, 뭐, 에? 그 뭐야, 목생화가 되는 거는 관계가 없는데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수생목을 해준다든지 뭐 이런 어떤 상생의 어떤 작용들을 가능하면은 만들어줄 필요가 있다. 그게 자원오행법이다. 그 본류를 찾는 것이 여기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째, 성과 이름에 있어 가지고 음양이 극을 이루면은 아주 유리한 적이 없습니다. 유리할 수가 없습니다. 음양이 음음이면 음음으로 가야 되고 양이면 양양으로 가야 됩니다. 음양이 돼버리면은 극이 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음이면 음으로, 양이면 양으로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예를 들어 가지고 수수목이 됐다. 이렇게 되면은 수생목을 해주니까 상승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수수수, 수수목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 길한 이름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수수화 이래 뿌리면은 <laughs> 수가 화를 극하 뿌리니까, 안 그러면은 수토수 이렇게 돼 뿌리면은 가다가 막히고 가다가 또 풀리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래 되면은 장애를 만나기가 쉬운 이름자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름자에 그런 게 많습니다. 음, 여러분들은 정확하게 그냥 뭐 뭐를 보고 지었는지 모르지만 여하튼 그렇게 이름 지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절대로 길하다고 말을 못합니다. 흉님인데 어떻게 길하다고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수수수 좋겠네요. 천만원 수수수 이래 뿌리면은, 안 그러면 화화화 이렇게 돼버리면은 같은 이름자가 넘쳐버립니다. 기운이 넘쳐가지고 이거는 또 흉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름을 지은다는 것 자체가 절대로 쉽고 그렇게 편하게 막 이렇게 대충대충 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니다. 왜? 사주를 보완하고 운명을 보완해야 될 어떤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정말 마땅하게 잘 살펴서 사주를 보완시킬 수 있고 운을 보완할 수 있는 그러한 피흉치기를 할 수 있는 어떤 이름자를 선택할 필요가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의미에서 이번 시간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 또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